안녕하세요 여러분, ssoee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왔냐라고 하면은 오늘 제가 건국대학교에서 온라인 강의를 하고 왔어요. 온라인 포토샵 강의. 그래서 오픈되면은 건국대학교 학생들 있으시면은 꼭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건 이번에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일러스트 단축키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강의 잘 들으시고 자료까지 잘 다운로드 받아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 본격적으로 일러스트를 켜서 한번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 일러스트 캔버스 사이즈는 A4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A4 사이즈인 거 감안해 주시고, 자, 첫 번째 단축키부터 알아볼 건데, 이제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처럼 뭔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뭔가 쓰는 단축키는 잘 없죠. 일단 도형이 먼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도형들을 몇 개 그린 다음에 단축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도형을 제가 여러 개, 몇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뭐 동그라미, 네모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좀 구분이 잘 가게 색깔도 그냥 대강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색깔도 채워볼게요. 자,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단축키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레이어가 겹겹이 쌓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네를 뒤로 보내고 싶다, 앞으로 보내고 싶다, 이럴 때 쓰는 단축키입니다. 자, 어떤 거냐? 만약에 나는 얘를 이 파란색보다 뒤로 보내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컨트롤 중괄호 왼쪽을 누르면 되겠죠. 반대로 나는 앞으로 보내고 싶어 그러면 컨트롤 중괄호 오른쪽을 누릅니다. 한 번 더 앞으로 가고 싶어 그럼 한 번 더 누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뒤, 앞뒤 이제 위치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컨트롤 중괄호 왼쪽은 개체 뒤로 보내기, 컨트롤 중괄호 오른쪽은 개체 앞으로 보내기, 이렇게 두 개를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는 이렇게 막 여러 개가 잔뜩 쌓여 있는데 이거를 하나씩 너무 하기 귀찮고 맨 뒤로 한꺼번에 보내고 싶어. 그러면 Shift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컨트롤 Shift 중괄호 왼쪽, 그러면 맨 뒤로 보내기, 컨트롤 Shift 중괄호 오른쪽 하면 맨 앞으로 보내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단축키는 고정인데요. 이렇게 많은 개체들이 있을 때 얘만 안 움직이게 하고 나머지만 잡아서 움직이고 싶어. 그런데 자꾸 잡을 때 이 초록색이 움직여. 이럴 때는 얘를 고정시켜주면 되겠죠. 자, 고정은 개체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숫자 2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움직이지 않고 나머지만 잡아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고정은 컨트롤 숫자 2. 그런데 나 이거 색깔을 바꾸고 싶은데 고정을 풀 수는 없을까? 고정 풀기는 컨트롤 Alt 숫자 2입니다. 그러면 다시 고정이 풀려서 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네, 그래서 고정이랑 고정 풀기의 단축키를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포토샵에도 있지만 일러스트에 굉장히 중요한 단축키 뭐냐면 그룹 묶기의 단축키 컨트롤 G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랑 이거만 그룹을 묶고 이거랑 이거를 그룹을 묶고 싶어. 그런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얘네가 어차피 떨어지지 않는 개체인데 자꾸 같이 선택해서 옮기기 너무 귀찮을 때, 그럴 때는 두 개를 잡고 컨트롤 G를 눌러주면 되죠. 그러면 하나만 잡아도 같이 이동이 되죠. 마찬가지로 얘네도 컨트롤 G를 눌러주면 하나만 잡아도 이동이 되죠. 그래서 컨트롤 G는 그룹 묶기. 자, 반대로 이렇게 묶어놓은 그룹을 풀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쉬프트 G를 눌러주시면 돼요. 항상 반대는 쉬프트를 추가하죠. 그럼 다시 하나씩 선택이 됩니다. 얘네는 묶여있죠. 네, 이런 식으로 그룹 묶기랑 풀기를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토샵에서도 있었던 단축키예요. 얘를 계속 계속 복사를 하고 싶어. 이렇게 계속 복사를 하고 싶어. 이럴 때 쓸 수 있는 단축키 뭘까요? Alt 플러스 드래그입니다. 포토샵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Alt 플러스 드래그라는 단축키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패턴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패턴 만들고 싶은데 약간 불규칙 패턴이어서 이거를 밑으로 쭉 내리고 뭐 얘도 이쯤에 밑으로 쭉 내리고 동일한 간격으로 복사를 하고 싶어. 자, 그럴 때 쓸 수 있는 단축키. Alt 플러스 드래그를 복사를 한 다음에 방금 했던 행동을 다시 할 수 있게 해준 단축키가 있어요. 뭘까요? 컨트롤 D입니다. 컨트롤 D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전에 했던 행동, 내가 만약에 대각선으로 갔어. 그러면 이전에 했던 행동이 얘에서 얘로 복사하니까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전 행동 반복의 단축키 컨트롤 D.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 동그라미 위에다가 동그라미를 또 올릴 건데 이 동그라미를 작게 만들어서 다른 색으로 만들 거야. 근데 얘네 간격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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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얘를 제자리에 복사를 한 다음에 안으로 줄여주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제자리 복사의 단축키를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가 있죠. 앞으로 복사를 하고 싶다. 이 개체 앞으로 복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F. 그러면 복사가 됐고요. 크기를 줄이고 색깔을 바꾸는 등의 행동을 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이 개체 뒤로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B. 마찬가지로 보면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F, 얘는 프론트 약자니까 앞에 제자리 복사. 그 다음에 이거는 컨트롤 C, 컨트롤 B, B back이죠. 백의 약자이기 때문에 뒤로 제자리 복사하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자리 복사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알아도 웬만한 것은 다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데 굉장히 불편했을 법한 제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거를 해소할 수 있는 단축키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뭐냐면 스포이드랑 선택 도구 단축키예요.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행동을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얘를 옮기고 싶을 때 선택 도구로 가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한 개가 더 생기죠. 그래서 항상 선택 도구를 가져야 하는데 귀찮아요. 여기까지 가기, 그쵸? 선택 도구 같은 경우는 단축키가 V입니다. 자, V만 눌러주시면 예를 들어서 네, 펜 tool을 쓰고 있다가도 다 했어. 그럴 때 V 누르면 바로 선택 도구로 바뀌어서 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V. 자, 그 다음에 스포이드. <clears throat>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얘랑 똑같은 색으로 채우고 싶어. 그럴 때 어떻게 하죠, 우리? 얘 누르고 스포이드로 찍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하죠. 그런데 이것도 귀찮죠? 자, 그럴 때 쓸 수 있는 단축키. 스포이드는 단축키가 I입니다. I. 그래서 우리 V랑 I를 잘 사용하면 클릭하고 I 눌러서 클릭하고 또 얘 클릭해야겠죠? 그러면 V 눌러서 클릭하고 I 눌러서 클릭하고 V 눌러서 클릭하고 I 눌러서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V랑 I를 잘 사용하면 이렇게 쉽게 색깔을 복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요 단축키들은 이 정도만 알아봤고요. 오늘 알려드린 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쓴 진짜 하루 만에 끝내는 일러스트라고 하는 책의 내용의 일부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이제 제 책에 들어있는 내용이다 라고 올렸더니 올리자마자 어떤 분들이 싫어요를 누르셨더라고요. 이거는 뒷광고거나 돈 받고 하는 것이 전혀 아니고요. 제 책에서 제가 홍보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어쨌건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